빠빠빠빠라바라바라바빠빠빠라바라바라 다다다따따따따라다라다라다따따따따라다라다라다따. 웃긴 거 보여줄까요? 여기 엎드리고 있으면은 그 차 탄 사람한테 1인칭으로 보면 되게 웃기거든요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우승님, 우승님, 여기 차 타봐요. 여기 차 타봐요. 운전석 타봐요. 그리고 앞으로 살짝만 가봐요. 안 태워지나? 됐다, 됐다. 됐어요, 됐어요. 멈춰봐요. 아, 드시고 왜 그래? 나한테 불만 있어? 예, 멈춰봐요. 예, 멈춰봐, 멈춰봐. 아니, 나 죽어요. 아, 진짜. 아, 나 죽어. 아니, 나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안 해, 안 해. 둘이 놀아. 아이, 진짜. 아니, 둘이 천생연분이야. 왜 이렇게. 그래, 실컷 놀아. 오! 카트라이더 찍어야지. 배그에서 카트라이더를 해보았다? 뿌숑빠숑 뿌숑. 후쿠루 핑퐁. 몬스터 트럭한테 덤비시는 거예요? 우리 경주예요, 우승님. 여기 딱 서봐요. 여기 출발선 딱 서봐요. 배팅 있죠? 이 다리 넘어가는 지점까지 경주예요. 이. <laughs> 아싸. 아, 내 눈! 뭐야, 왜 다 안 와? 설마 내가 준비했다고 해가지고 안 오는 거야? 싸우고 있지, 또. 안 와. 아니, 이 사람들아, 그만 싸우라고. 야. 오늘의 컨텐츠, 만두 컨텐츠. 오늘의 컨텐츠는, 오우야, 이거 다 같이 터지면 멋있긴 하겠다. 이게 다 같이 터지면 멋있을 것 같으니까 터트려야지. 아, 더러워! 여기 가요, 우승님. 여기 너무 위험해요. 뭘 내가 꼈어? <laughs> 아니, 이게, 아니, 뭐야. 오우야. 얼? 얘 지원 낀 거네. 아니네. 그냥 나오고 싶어서 낀 거네. 이제 이러면 디스코가 된다. 그러면 내가 이 지프차를 탈게. 나 이런 천재적인. 빠바바. 아.